아주 오래전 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정읍에는 깊고 푸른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단순한 물웅덩이가 아닌 신비로운 마법이 깃든 장소였다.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는 매일 밤이 되면 은빛 밤하늘에 별들이 모두 연못 속으로 내려와 춤을 추고 그들의 미세한 빛은 연못의 물결에 반사되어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아름다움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곳을 별빛 연못이라 불렀다. 연못이 위치한 마을에서는 매년 한 번 연못 근처에서 축제가 열렸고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마법적인 광경을 보러 몰려들었다. 이 축제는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연못을 수호하고 별들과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을 찾는 의식이기도 했다. 전설에 따르면 오직 진정으로 순수하고 용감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별빛 연못의 비밀을 엿보고 그 힘을 다룰 수 있다고 말했다. 마을에는 아주 용감하고 선한 마음을 가진 한 소녀 수연이 살고 있었다. 수연은 부모님을 여인 후에도 늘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을 돕고 다녔다. 수연은 연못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늘 가슴 설렜지만 그곳의 진정한 비밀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어느 날 수연은 꿈속에서 은빛빛으로 가득한 연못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보았다. 연못 위로 수많은 별들이 날아다니며 그녀에게 손짓하는 듯 보였다. 꿈에서 깨어난 수연은 마음 깊이 연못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가오는 축제의 날 수연은 자신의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고 연못으로 향했다. 마을 사람들은 연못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그녀를 보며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직감했다. 드디어 밤이 되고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다가왔다. 별들이 연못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순간 수연은 조용히 연못 가까이로 다가갔다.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다. 모든 별들이 수연을 둘러싸며 빛나는 고리로 변했고 연못의 물 표면이 수연의 발 아래에서 순수한 백색으로 빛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숨죽인 채 그 장면을 보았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연못의 비밀이 드디어 드러나고 있음을 느꼈다. 연못 가운데에서 사라졌던 수연은 얼마 지나지 않아 별빛에 감싸진 채 연못의 물 위로 걸어 나왔다. 그녀의 손에는 연못의 진주보다도 빛나는 작은 별이 있었다. 마을의 원로들은 무릎을 꿇고 감사를 표하며 수연에게 이야기했다. 이제 너는 별빛 연못의 진정한 수호자다. 내 마음의 순수함이 연못의 비밀을 밝혀냈구나. 그날 이후로 수연은 마을의 위대한 수호자가 되었고 그 덕분에 정읍의 별빛 연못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명소가 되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용감하고 순수한 소녀 수연의 전설로 남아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한국의 함평 지역에는 연꽃의 마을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연꽃이 피어나는 연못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을 천년의 연못이라고 부르며 신성시했습니다. 연못은 수백 년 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풍성한 농작물과 깨끗한 물을 제공해 주었고 마을의 평화와 번영을 지켜주는 수호자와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연못에는 한 가지 신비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연못 깊숙한 곳에는 연꽃의 신이라 불리는 신령스러운 존재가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신은 연못을 지키며 마을의 안녕을 보살폈지만 절대로 누군가가 연못의 중심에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만약 누군가가 연못의 금기를 어기고 중심부에 들어가려 하면 연못은 그 사람에게 무서운 벌을 내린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한평 마을에 한 낯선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소민이었고 모험을 사랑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소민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연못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신비한 연못과 그 안에 잠들어 있다는 연꽃의 신에 대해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연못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늦은 밤 소민은 몰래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연못은 달빛을 받아 더욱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소민은 연꽃 사이로 조심스레 나아가 연못의 중심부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연못이 크게 흔들리며 엄청난 물보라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연못은 금방이라도 모든 것을 삼킬 듯한 기세로 요동쳤습니다. 그때 연꽃의 신이 나타났습니다. 신은 거대한 연꽃 형상으로 소민 앞에 모습을 드러내었고 신비로운 목소리로 소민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곳에 왔느냐? 이곳은 금기를 깨뜨린 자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줄지니. 소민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저 이 아름다운 연못의 비밀을 알고 싶었을 뿐입니다. 제 의도가 나쁘지 않았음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연꽃의 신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심을 바치는 이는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 너의 용기와 진심을 보았으니 너에게 연못의 진실을 보여주겠다. 그러고는 신은 연못의 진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곳은 단순히 아름다운 연못이 아니라 한평마을의 모든 생명력을 이어주는 생명의 연결고리였습니다. 연꽃의 뿌리는 마을 전역에 깊게 뻗어 있었고 그것이 마을의 풍요로움과 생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소민은 그 모습을 보고 감격하여 다시는 그 어떤 무모한 행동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연못의 비밀을 함부로 밝히지 않고 마을과 자연을 존중하며 살아갔습니다. 그 후로 소민은 마을에 정착하여 마을 사람들과 동화되어 살아갔고 연못과 마을의 조화로운 관계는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설은 한평 마을의 연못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 신비로운 연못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강원도의 작은 마을 홍천에는 신비로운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인근 마을 사람들에게 아름다움과 평화로움을 주었으며 그 깊이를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바람이 없는 날엔 호수 표면에 하늘과 주변 숲이 거울처럼 비쳤고 이따금씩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는 곳으로 유명했다. 호수 근처에는 연꽃이 만발한 작은 연못이 있었다. 그 연못엔 매년 여름 연꽃이 가득 피어났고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이 마을에는 연꽃처럼 고운 소녀 은지가 살고 있었다. 은지는 항상 그 연못에 앉아 시간을 보내기 좋아했고 사람들은 그녀를 연꽃 소녀라고 불렀다. 은지는 호수 근처 숲에서 산책을 하던 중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 그것은 마치 호수가 은지를 부르는 듯한 신비로운 소리였다. 호기심이 많았던 은지는 그 소리를 따라가 보았다. 호수에 도착한 은지는 물속에서 빛나는 물고기떼가 춤을 추고 있는 광경을 발견했다. 놀랍게도 물고기들이 은지를 빙 둘러싸며 다가오더니 그녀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연꽃 소녀야, 그대는 우리의 비밀을 찾아줄 사람이요. 은지는 깜짝 놀랐지만 조심스레 물고기들의 이야기를 듣기로 했다. 물고기들은 이 호수가 마법에 걸렸으며 사람들의 믿음으로 인해 점점 더 눌려가고 있다는 것을 말했다. 우리를 위한 해답이 여기 존재하오. 호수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인간의 순수한 마음을 발견하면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것이오. 은지는 그제서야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호수의 신비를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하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마을로 돌아가 호수의 아름다움과 세상을 구할 수 있는 순수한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은지의 이야기를 믿기 시작했고 그들은 연못과 호수 근처를 잘 돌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매년 연못에 연꽃이 피어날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호수로 가 연꽃을 띄우며 마음속 진심을 담아 소원을 빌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호수는 예전보다 더 투명하고 아름다워졌고 물고기들은 다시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되었다. 그리고 은지는 여전히 연못 옆에서 사람들에게 호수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연꽃 소녀라고 부르며 그 신비로운 호수 이야기와 함께 홍천의 전설로 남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인천 해안의 작은 마을에 다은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바다를 사랑했고 바다 너머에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다은의 마을 사람들은 해안 근처에 있는 오래된 신전과 관련된 전설을 자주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바다 깊숙한 곳에는 푸른 용이 살고 있었고 그 용은 자애롭고 신비한 힘을 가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은은 항상 그 푸른 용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신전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며 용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할머니에게 듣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다은은 신전에서 돌아오던 길에 갑작스런 바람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바람은 그녀를 바다로 인도하더니 이내 고요해졌습니다. 그때 바다 아래서 푸른 빛이 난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천천히 빛은 다은에게 다가왔고 그것이 바로 전설 속의 푸른 용이었습니다. 용은 다은의 마음속 소망을 알고 있었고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인천의 딸, 너는 이 바다의 비밀을 알고 싶은가? 용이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용의 목소리에 다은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곧 용기 내어 대답했습니다. 네, 제 주위 세계를 더 알고 싶어요. 용은 깊은 바다의 신비를 그녀에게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다은은 용과 함께 해안선을 따라 내려가며 수많은 물고기 떼와 신비로운 산호초 그리고 오래된 난파선들을 지났습니다. 각각의 손길에 생명이 깃든 듯한 바다의 풍경은 아름답고 신비로웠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지켜야 할 바다의 모습이다. 너희는 어머니 바다의 축복을 받았지만 그만큼 지켜나가야 하는 책임도 있다. 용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다은은 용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통해 바다가 단순한 자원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이 바다를 더 잘 이해하고 보호할 수 있도록 변화를 주도했습니다. 다은의 이야기는 마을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바다와의 조화로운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설의 푸른 용은 계속해서 인천의 바다를 지켜보며 필요할 때 믿음직한 이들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다은은 마을의 어른이 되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푸른 용과의 만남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날의 이야기를 자신의 다음 세대에게 전하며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을 이어갔습니다.